여러분 오늘 인천공항에 왔어요. 아까 그 아니 2편이 2편 이거 2편이고요.
안녕하세요, 유롱이에요.
아까 1편이 끊겨서 제가 진짜 제가 실수했어요. 제가 그 빨간 거 누르려다가 하얀 걸 눌러서 진짜
아, 반성하셔야 합니다.
네.
서 있어가지고 진짜 스매싱 날아갑니다.
근데 여기 없어요?
에어스타가 뭐예요?
아 도와주는 로봇. 에어스타 없어요. 와 망했다. 아 에어스타 보려고 여기까지 왔는데?
그럼 발리 가려고 온 건 아닙니까?
물론 발리로 가려고 왔죠. 아, 배고파. 빨리 밥 먹으러 가야지.
아, 배고파요. 아침, 저 아침
오므라이스 먹을 거야 저.
아침을 안 먹고, 네, 아침 조금만 먹고 와야.
안 먹었어요. 굶었어요, 굶었어. 주먹밥 한두 개 먹고 왔어요.
근데 이거 초콜릿 초콜릿 맛.
저는 여기 오느라 멀미가 엄청 심해가지고.
저, 저 활기찬 활기차게 왔습니다.
나 멀미 하나도 안 나는데.
헐.
그러면 이따가 출국 게이트에서 만납시다.
활기차게 기분 좋게 왔어요.
아주 활,
자, 우리는 여기 출국 심사를 받으러 왔습니다. 아하, 어, 무서워요, 이거. 이렇게 여권이 있어요.
최첨단이 첨단.
최첨단.
이름이 뭐예요?
김주하요.
마스크 내려주세요. 들어가세요.
음.
형님 이거 좀 들어주세요. 네, 켰어요 지금.
이. 자, 우리는 이제 밥을 얌얌 쩝쩝 먹으러 갑니다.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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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이거 주세요.
네.
자, 얌얌 쩝쩝 먹으러 가는 밥 친구. 맛있겠네요.
네, 진짜 맛있겠다.
저번에 중앙공 갈 때는 뭐 먹었지? 엄마 나 저번에 타이페이 갈 때 뭐 먹었지? 여기서?
안녕하세요, 유롱이에요.
짜장면 먹었지 엄마랑.
그걸 괜히 할 필요는 없습니다.
기억났어.
아, 그래요? 아. 신세 좀 졌습니다.
아옹이 머리를 찍고 있습니다.
아웅이가?
찍을 게 없어서 아옹이 머리라도 찍을게요.
아빠. 저 찍어주세요.
아.
네.
어 게이트다 여기. 여기 와 엄청 커 비행기. 와 와 와.
뚜뚜.
나 비행기다.
우와,
에어프랑스.
비행기가 있습니다, 여긴.
비행기다.
가루다 인도네시아 저기 있어.
엄청 큽니다, 저기.
우리도 탈 거, 저 가루다 인도네시아 저기.
에? 저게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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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그래?
저기 있잖아. 저 비행기 아니야? 우리가 탈 거?
몰라.
저거 자카르타 가는 건가?
엄청 멋있습니다.
엄청 멋, 엄청 크고 멋진 게 있어요.
엄청 멋.
아, 방금 정전기 났어.
우리가
자, 나몽님 뭐 할 거예요?
쩝쩝쩝쩝쩝 냠냠냠냠냠냠냠냠이 할 거예요.
냠냠이?
네.
아, 덥다, 근데.
더워요? 우리 잠바 벗으면 되잖아요.
굉장히 더워.
굉장하게 덥습니다, 여기가.
예, 여기 반팔.
최소한 오늘은 조금 추워야 할 텐데 여기는 진짜 덥습니다.
아, 땀나고 있어, 등에서.
그리고 그 우리 발 네? 그래서 땀날 정도로 더워요?
저는 옷 좀, 네.
네, 저 지금 땀나고 있는데요?
저, 저 그 정도로 땀 그, 그 정도로 덥지는 않은데.
뭐 그 정도까지는.
밖에는 엄청 추운데 안에는 엄청 더워요.
중국인 있나봐요.
맞아요. 가끔 최소한 엄청 추워야 하거든요, 여기.
응, 중국어로 돼 있잖아요. 중국어로 돼 있잖아요.
여기,
아.
이렇게 돼 있었고, 우와, 여기 맛있는 게 있어요.
블라 블라 어쩌고 저쩌고라고 하는 것 같, 오.
아, 비행기 보면서 식사할 수 있는 곳 어디 있어요?
어, 빵이 나오요?
아니다.
빵이 나.
많아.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이거 봐봐요. 저 진짜 와 여행의 여행의 실감이 팍팍 납니다.
우와, 엄청 맛있는, 짜장면!
저기 손세정들도 있네요.
우와, 오리가 있어요, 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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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꽥꽥.
너만은 나 양지쌀국수 먹을래.
오렌지.
어, 이거 예방수칙 있어요, 코로나.
여러분, 코로나 바이러스 조심하세요.
근데 <laughs> 우리는 여행 가서 코로나 바이러스 안 걸려야 되는데.
어, 여기 마스크다.
어.
와 저거 만지면 안 돼.
마스크.
만지지 못해.
중국인일 수도 있어.
Oh my God.
와, 이렇게, 이렇게 있어요. 나는,
아 양지쌀국수.
아, 나 우니네에서 먹고 싶은 거 있는데.
나 양지 쌀국수.
나는 모르겠어.
같이 나눠 먹을래, 나랑?
뭐?
나랑 같이 나눠 먹을래?
나 양지쌀국수.
나도. 응.
저도요, 그러면.
그러면 저 메뉴 고르고 올게요.
네, 우리는, 우리는 다 골랐습니다. 자.
와, 미니메이드.